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요즘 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자색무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는 한 단에 3,500원에 구해왔습니다. 색깔이 참 이쁘죠. 이 자색무는 보르도무라고도 하는데요. 프랑스에서 유명한 보르도 와인과 이 무색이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제가 생으로 먹어봤는데 일반 무와 별 차이는 없었습니다. 최근에는 감기와 기침, 가래 등 호흡기 질환은 물론 피부 건강이 좋아 소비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자색무 여러가지 효능과 또 실명을 유발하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무는 겉과 속이 하얀색인데요. 자색무는 겉과 속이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안토시아닌이 100g당 4.4mg으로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안토시아닌은 현존하는 항산화 물질 중 가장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자랑하는 성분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 때문에 세포가 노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어 항암 효과는 물론 당뇨 합병증, 시력 감퇴, 알츠하이머, 관절염 같은 질병을 관리하거나 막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 종양과 유방암의 진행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제2형 당뇨병, 치매, 그리고 이 많은 질병과 관련된 만성염증에 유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유난히 걱정되는 질환이 바로 뇌혈관 질환인데요. 흔히 중풍이라 불리는 뇌졸중은 우리나라 사망 원인에서 암 다음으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 연구 결과 자색무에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피를 맑게 해 심장병과 뇌졸중 등에 대한 예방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갈증 해소 및 이뇨작용, 소화 촉진 등 이 무 자체의 효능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자색무를 먹으면 일석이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자색무는 말려서 차로 드시면 참 좋은데요. 자색무를 말리면 생무보다 칼슘은 25배, 철분 50배, 식이섬유는 23배나 증가하게 됩니다. 자색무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장이나 대장 속에서 스펀지 역할을 해 당을 흡착하고 또 혈당치가 내려갈 때는 필요에 따라서 당을 조절해 주어 당뇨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자색무가 당뇨병의 증상 중 실명으로 이어지는 망막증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당뇨뿐 아니라 암이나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퇴치하는 것은 물론 자생무에 풍부한 디아스테 성분과 리그닌 등의 식이섬유는 변비 개선과 다이어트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위에서 자생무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아주 풍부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자생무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야간 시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등 노화와 관련된 안질환을 예방하고 이 망막의 혈류순환을 도와 녹내장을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또한 TV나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청색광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눈의 소중함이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 이 별것 아닌 행동으로 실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간혹 어두운 곳에서 핸드폰을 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전문가들은 어둠 속에서 스마트폰 보는 버릇을 하면 녹내장이나 황반변성으로 이어져 실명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에는 청색광이라는 굉장히 자극적인 빛이 나오는데 청색광이 망막 시상세포를 변형하거나 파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두운 데에서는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들여다보는 것이 아주 해롭기 때문에 주변을 밝게 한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 엎져서 하면 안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안 좋다고 하네요. 이상 요즘 많이 보이고 있는 자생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위에는 설명이 없었지만 이 자생무가 알코올성 치매에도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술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 좋다는 거죠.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